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이렇게 썼습니다. 법관으로서 생활이 19년째인데 구속적부심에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직격탄을 날린 건데요. 김관진 전 국방장관 등을 구속적부심사 결과 풀어준 데 대해서 강력히 문제를 제기한 겁니다. 그런데 김동진 부장판사 이런 글이 또 다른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이건 법관 윤리강령 위반이다. 왜 판사가 나서서 다른 판사의 판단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논평을 하느냐. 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 문제 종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김희수 변호사 연결해서 도움 말씀 듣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예, 수고 많으십니다.
일단 이전부터 여쭤보겠습니다. 김동진 부장판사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51부의 구속적부 심사에 대해서 그러니까 비판을 했는데요.
예, 예, 예,
법관 윤리강령 위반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예, 예.
변호사님 어떻게 평가하세요?
저는 거기에 전혀 동의할 수 없는 입장입니다.
어떤 점에서요?
일단은 지금 현재 부장판사께서 쓰신 글 내용이 법 이론적으로 보거나 우리 실무 관행으로 보거나 19년 동안 이런 걸 본 적이 없다고, 저도 한 30년 됐는데 본 적이 없거든요.
예. 네. 네.
그러니까 구속 적부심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구속이 입법하냐 아니냐를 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속 이후에 어떤 사정 변경, 뭐 합의나 고소 취소나 뭐가 이런 것이 있느냐 이런 걸 봐서 이 구속이 입법하냐 아니냐는 걸 따지는 거예요.
예, 예.
아니면 법률 규정에 위반돼서 구속을 했느냐 뭐 이런 걸 따지는 거지.
예.
이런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마치 유죄무죄에 관한 판단처럼 구속적부심이라 하는 것 자체가 법률에 위반되고 우리 실무적인 측면에서도 여기에 반하는 거예요.
잠깐만.
그래서 이게 옳은 소리입니다.
그러면 그 점은 좀 이따 다시 여쭤보도록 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 법관 윤리강령에 보면 법관은 교육이나 학술 또는 정확한 보도를 위한 그것을 제외하고는 공개적으로 논평이나 평가를 할 수 없다.
예,
다른 판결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 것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지금 형식적으로 보면 이 규정 위반, 강령 위반 이렇게 그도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예. 형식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그러한 견해가 틀렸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건데요.
예.
이건 실질적인 관점에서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가령 법원의 구성원은 한 사람 이전에 민주시민으로서 누려야 될 표현의 자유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규정들이 정당한 비판, 건전한 비판도 금지하는 거라면 내부 구성원들의 입을 막는 거거든요.
예, 예, 예. 네. 예.
강제로 봉쇄하는 거예요. 이건 다양한 견해로 이루어지는 민주공화국의 사법부가 아니죠.
네.
말하자면 침묵을 강요하는 밝은 권위주의 시대 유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건 없어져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법원에도 내부 게시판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이제 판사들이 그러니까 보는 그럼 법원 내부 게시판에 올리는 것도 모르겠는데
예, 예.
예.
페이스북에 올렸다. 이건 누구나 다 보고 공개적으로 지금 천명을 한 건데 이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아주 협소한 시각으로 그걸 우려하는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측면에서 지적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그걸 근본적으로 국민으로서 누리고 있는 시민의 권리, 헌법상에 보장되고 있는 권리를 포기하라고 요구하는 게 있다면 그것이 헌법 위반이라는 것에 대해서 심각한 고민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그런 게 없이 마치 뭐 군대에서나 이루어지는 그런 내용의 윤리강령, 마치 뭐 비밀스러운 업무를 취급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뭐 그런 윤리처럼 강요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잘못이다라고 보고 있다.
네. 네. 그러면 이거는 본질적으로는 이런 법관 윤리강령 조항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 문제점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법관 윤리 강령이 심각한 고민, 헌법의 가치에 부합하는지 고민하고 만들어진 강령이 아닙니다.
네. 예.
통상적으로 그냥 검찰, 검사 강령도 마찬가지고 뭐 법원, 법관 강령도 마찬가지고 변호사 강령도 대충 위에서 의견을 모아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법적 문제가 된다면 철저하게 다시 이 심리가 되고 재판이 돼야 될 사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조금 전에 이제 변호사님께서는 실제적인 내용을 이제 그 말씀을 하셨는데, 자, 다른 판사가 구속영장을 발부를 했는데, 구속적부 심사에서 그 구속이 그러니까 잘못됐다고 풀어줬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물론 조금 전에 이제 말씀하신 이 과정에서 사정의 변경이 있다면 모르겠는데, 지금 변호사께서는 이런 사정의 변경이 없다면 풀어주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금 지적을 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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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서 보통 사정의 변경이라는 말을 많이 하던데 이 사정을 어디까지를 그러니까 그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구속영장을 발부할 때의 당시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을 겁니다.
예.
그런 것하고 <clears throat> 구속영장이 발부돼서 집행이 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사정의 변경이 있을 수 있어요. 가령 교통사고를 냈는데 교통사고 이후에 합의를 했다.
네, 네.
그럼 고소를 받아서 사건이 있었는데 합의가 돼서 재산적인 피해가 회복이 됐다.
네. 네.
이런 중대한 사정 변경이 있을 수 있으면 그 구속이 입법할 수도 있고 부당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 예.
아니면 가령 우리가 긴급체포를 한다고 할 경우 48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을 청구하도록 되는 48시간이 도과된 걸 법원이 간과하고 영장을 발부했다. 그러니까 법률을 위반해서 영장을 발부했다든가 이런 사유들이 아니면 구속적부심에서 그게 석방할 수 있는 사유가 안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김관진 전 장관을 비롯해서 그 풀어준 이유가 주된 이유는 범죄 성립을 놓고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는 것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지적하는 겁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는 구속적부 심사에서 석방을 해줄 수 있는 근거나 이유가 안 된다 이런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말하는 적부심, 구속적부심을 말하는 게 유죄, 무죄, 범죄가 성립되냐 안 되냐의 여부는 이미 구속영장을 발부할 때 당시에 그런 범죄 사유를 소명하는 상당한 이유가 있다고 판단해서 하는 것이고요.
네. 네.
상당한 이유가 있다고 일단 판단했는데 그걸 만약에 또다시 판단한다면 옛날 구속적 부심을 없애는 논리를 옥상옥이라는 논리를 썼는데요.
음. 예.
그렇게 비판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속적 부심은 구속이 상당하냐, 구속이 이유가 사유가 있냐 여부를 따지는 게 아니고 구속된 그 이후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냐, 아니면 법원이 혹시 간과할 수도 있는 법적인 문제점을 간과했다라든가 이런 게 있을 때 그때 하는 거라는 거죠.
예. 음. 예.
그러니까 유죄 무죄를 판단하는 게 아닌데 마치 범죄 성립이 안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서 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월권행위죠.
예. 아, 근데 좀 제가 다시 한번 확인차 그럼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영장 실질 심사를 하는 판사가 이거는 그러니까 유죄일 수 있고 그다음에 범죄의 소명이 충분히 이루어졌다고 판단해서 영장을 발부했으나 그 영장을 발부한 판사가 판단에 착오를 일으켰을 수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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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면 구속적부 심사에서 그 풀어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러니까 그 착오라고 하는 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법률의 구속 자체가 위법하다.
네.
그냥 구속영장 자체가 무슨 뭐 상당한 이유가 있냐 없냐가 아니라요. 구속 자체를 그러니까 법률 규정이 위반됐다는 것을 명백하게 간과했다든가 뭐 이런 과정이 있을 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좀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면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51부가 구속적부심사로 3명을 지금 풀어줬는데 이거는 그러면 그 법률적 상식에 입각해서 볼 때는 도저히 그러니까 이해될 수 있는 그런 판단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예.
정리를 하면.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죽하면 19년 동안 이런 거 뭐 본 적이 없고 판사들이 뭐 납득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저도 30년 가까이.
그럼 그 이유가 뭘까요? 그러면. 그럼 풀어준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그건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비판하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laughs> 네.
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단한다고 했는데 그 양심이 잘못된 거라면 우리가 전부 입을 닫고 무슨 사법부 독립이나 이런 걸 방패막이 삼아서 이걸 전부 다 이야기도 하지 말아라고 하는 것은 그건 있을 수 없는 논리죠.
네. 네.
민주주의 공화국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고요.
예, 예.
예.
그래요. 아, 그럼 여기에는 정치적 판단이 게재돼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의심하시는 겁니까, 변호사님?
아니, 저는 뭐 충분히 근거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아까 <clears throat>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법원의 어떤 판결이나 결정이나 이런 게 무슨 신성불가침의 절대적 진리 이런 거 아닙니다.
그렇죠. 예, 예.
얼마든지 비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법원에서 어떠한 판결이나 결정이 났을 때 이걸 비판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다고 해서 이 비판하는 것이 곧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막바로 단정 짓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사고죠.
근데 김명수 대법원장이 그렇게 주장을 했던데요.
마치, 예.
며칠 전에.
그러니까 마치 뭐 국가 모독죄, 국가를 모독한 것처럼 받아들이는 것은 그것은 대단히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튼 예, 이 재판부에서 구속적부 심사 결과 풀어준 3명 가운데 2명이 김관진, 임관빈, 그러니까 군 사이버 사령부와 관련돼 있는 인물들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예.
그리고 그 최고 정점에 MB가 있다고도 이제 보고 있는데 혹시 이런 저간의 사정에서 정치적인 판단을 해가지고 정치적으로 그러니까 풀어줬다 이렇게 의심할 여지가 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네요.
아, 뭐 제가 이게 <clears throat> 우리 재야 법조계에서 떠도는 소리라 이 언론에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찌됐든 그런 이야기도 들리고 있고요.
네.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이게 마치 사법부의 독립을 침해하는 것처럼 하는 것은 이건 언론들이 지금 저는 악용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면도 있고요.
네. 변호사님 잠깐만요. 재야 법조계에서 돌고 있다는 이야기가 뭡니까?
예. 아니, 그 이야기는 제가 여기서 하는 건 좀 부적절한 것 같고요.
네.
어찌됐든 간에 가령 지금 현재의 단계에서 법원 판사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뭐 신상털기를 한다든가 뭐 험담을 한다든가 이런 것은 비판받아야 마땅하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하지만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이걸 무슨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것처럼 극단적인 논리들을 동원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
네.
이건 저는 그리고 또 언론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부 언론에서.
예, 예, 예.
이건 분명히 저는 오히려 그런 법의 논리들을 악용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근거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변호사님 오랜만에 연결한 김에 이 점 하나만 더 여쭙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 그 최윤수 전 국정원 차장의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근데 이 기각이 최윤수 전 차장으로 국한되는 게 아니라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한 어떤 구속영장 발부 여부를 재는 중요한 가늠자로 봤는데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예, 예. 예. 예, 예. 일단 최 차장의 구속영장 기각 사유가 보면 범행 경위 같은 걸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간단히 법원의 그 판단을 간단하게 풀어본다면 그 추국장과 우병우 전 수석 간의 주된 범행이고 최 차장은 일종의 방조 범행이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기록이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서는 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는 겁니까?
예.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종범에 대한 것들은 우리 주범보다도 통상적으로 가볍게 취급되는 게 맞거든요.
예, 예.
그런 측면 법원의 견해를 고스란히 그대로 인용한다고 한다면 물론 구속영장 청구에 그 부분이 중대한 영향을 끼친다.
예.
그렇게는 저는 판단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요. 그러면 아무튼 지금 변호사님께서 읽으신 바에 따르면 우병우 전 그 민정수석이 주범 가운데 한 명으로 지금 그러니까 그 보고 있다 이런 이야기네요.
예, 예, 추국장하고, 예, 추국장하고 둘이 그런 사람들이 주범이고, 나머지 이 지금 최 차장은 그걸 상급자로서 마땅히 이 통제를 하거나 했어야 되고, 했는데 그냥 방치했다라는 정도로 법원에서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요건 좀 한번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뭐 결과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예.
변호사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지금까지 김희수 변호사였고요. 7시 19분 43.
밝은 권위주의 시대 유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건 없어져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럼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법원에도 내부 게시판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이제 판사들이 그러니까 보는 그럼 법원 내부 게시판에 올리는 것도 모르겠는데 페이스북에 올렸다.
예, 예. 예.
이건 누구나 다 보고 공개적으로 지금 천명을 한 건데 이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아주 협소한 시각으로 그걸 우려하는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측면에서 지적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그걸 근본적으로 국민으로서 누리고 있는 시민의 권리, 헌법상에 보장되고 있는 권리를 포기하라고 요구하는 게 있다면 그것이 헌법 위반이라는 것에 대해서 심각한 고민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그런 게 없이 마치 뭐 군대에서나 이루어지는 그런 내용의 윤리강령, 마치 뭐 비밀스러운 업무를 취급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뭐 그런 윤리처럼.
네.
예.
근데 그 법관 윤리강령에 보면 법관은 교육이나 학술 또는 정확한 보도를 위한 그것을 제외하고는 공개적으로 논평이나 평가를 할 수 없다.
예,
다른 판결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 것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지금 형식적으로 보면 이 규정 위반, 강령 위반 이렇게 그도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예. 형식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그러한 견해가 틀렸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건데요.
예.
이건 실질적인 관점에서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가령 법원의 구성원은 한 사람 이전에 민주시민으로서 누려야 될 표현의 자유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규정들이 정당한 비판, 건전한 비판도 금지하는 거라면 내부 구성원들의 입을 막는 거거든요.
예, 예, 예. 네. 예.
강제로 봉쇄하는 거예요. 이건 다양한 견해로 이루어지는 민주공화국의 사법부가 아니죠.
네.
말하자면 침묵을 강요하는, 예,
어떻게 평가하세요?
저는 거기에 전혀 동의할 수 없는 입장입니다.
어떤 점에서요?
일단은 지금 현재 부장판사께서 쓰신 글 내용이 법 이론적으로 보거나 우리 실무 관행으로 보거나 19년 동안 이런 걸 본 적이 없다고, 저도 한 30년 됐는데 본 적이 없거든요.
예. 네. 네.
그러니까 구속 적부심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구속이 위법하냐 아니냐를 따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구속 이후에 어떤 사정 변경, 뭐 합의나 고소 취소나 뭐가 이런 것이 있느냐 이런 걸 봐서 이 구속이 위법하냐 아니냐는 걸 따지는 거예요. 아니면 법률 규정에 위반돼서 구속을 했느냐 뭐 이런 걸 따지는 거지 이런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마치 유죄무죄에 관한 판단처럼 구속적부를 하는 것 자체가 법률에 위반되고 우리 실무적인 측면에서도 여기에 반하는 거예요.
예. 잠깐만.
그래서 이게 옳은 소리입니다.
그러면 그 점은 좀 이따 다시 여쭤보도록 하고요.
예, 예. 예, 예.
네.
강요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잘못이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거는 본질적으로는 이런 법관 윤리강령 조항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 문제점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법관 윤리 강령이 심각한 고민, 헌법의 가치에 부합하는지 고민하고 만들어진 강령이 아닙니다.
네. 예.
통상적으로 그냥 검찰, 검사 강령도 마찬가지고 뭐 법원, 법관 강령도 마찬가지고 변호사 강령도 대충 위에서 의견을 모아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법적 문제가 된다면 철저하게 다시 이 심리가 되고 재판이 돼야 될 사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조금 전에 이제 변호사님께서는 실제적인 내용을 이제 그 말씀을 하셨는데, 자, 다른 판사가 구속영장을 발부를 했는데, 구속적부 심사에서 그 구속이 그러니까 잘못됐다고 풀어줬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물론 조금 전에 이제 말씀하신 이 과정에서 사정의 변경이 있다면 모르겠죠.
예.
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이렇게 썼습니다. 법관으로서 생활이 19년째인데 구속적부심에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직격탄을 날린 건데요. 김관진 전 국방장관 등을 구속적부 심사 결과 풀어준 데 대해서 강력히 문제를 제기한 겁니다. 그런데 김동진 부장판사 이런 글이 또 다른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이건 법관 윤리강령 위반이다. 왜 판사가 나서서 다른 판사의 판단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논평을 하느냐. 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 문제 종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김희수 변호사 연결해서 도움 말씀 듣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예, 수고 많으십니다.
일단 이전부터 여쭤보겠습니다. 김동진 부장판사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51부의 구속적부 심사에 대해서 그러니까 비판을 했는데요.
예. 예. 예,
법관 윤리강령 위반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예.
변호사님.